안녕하세요. 한화이글스 혜리포터 문가입니다. 저는 지금 이곳 서산구장에 나와 있는데요. 우리 한화이글스 선수들이 내년 시즌을 위해서 열심히 땀방울을 흘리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찾아왔습니다. 마무리 캠프의 하루는 어떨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가시죠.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벌써 선수들이 출근을 해서 일찌감치 몸을 풀고 있다고 해서 제가 지금 잠깐 구장으로 내려가 볼까 합니다. 어제 야간 훈련까지 했는데도 우리 선수들이 이렇게 일찍 나와서 몸을 풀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도 되게 좋아서 약간 광합성하는 느낌. 선수들이 햇볕에 잘 마르고 있는 느낌입니다. <laughs> 이제 본격적으로 김영호 코치님의 오늘도 김영호 코치님의 구호에 맞춰서 웜업이 시작됐습니다. 오늘 자체 홍백전이 처음 시작되는 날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굉장히 또 재미있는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본격적으로 달리기 준비를 하는 것 같습니다. 김영호 코치님 목소리는 진짜 한 500m 밖에서도 들릴 것 같아요. 성량이 아나운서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스트레칭이랑 웜업이 끝났고요. 본격적으로 오전 훈련이 시작될 것 같습니다. 이 서산구장에는 그라운드가 굉장히 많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여기 오른쪽에 보이시는 제일 큰 메인 구장이 있고요. 그리고 양 옆에 이렇게 보조 구장들이 같이 있어요. 이 메인 그라운드 왼쪽에도 이렇게 크게 또 보조 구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보조 구장만 3개 정도가 있고 메인 구장 하나. 선수들이 딱 마무리 캠프 하기에 좋은 환경으로 마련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서산구장. 일단 먼저 야수조가 훈련하고 있는 곳에 왔는데요. 안전상의 이유로 그래서 더 가까이 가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지금 감독님께서 직접 이 선수들의 훈련을 지켜보면서 코칭을 해주고 계십니다. 바로 옆에는 불펜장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오늘 송창식 선수, 박윤철 선수, 김이환 선수의 불펜 피칭이 예정돼 있습니다. 정민태 코치님과 함께. 저 사실 투수들 투구하는 거 이렇게 가까이서 보는 거는 처음인데 소리가 아예 다른 것 같습니다. 약간 지금 감독님이 지켜보고 있다의 느낌으로 훈련을 관장하고 계시네요.
이쪽 보조구장에서도 또 훈련이 진행되고 있어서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투수조가 구장에 있지 않고 이렇게 구장 주변을 돌고 있어서 제가 한번 따라가 보고 있습니다.
왜 또 여기로 와요?
여기 너무 투수한테 분량을 너무 많이 뽑는 것 같아. 나 이글스TV 구독 취소할 거야. 그 진영이 돌잔치 가면은 돈 안 내도 된대요. 돈 준대요, 오는 사람들한테.
그러니까요. 아, 진짜요? 가야겠다. 양재예요?
입이 뚫려 있다고 막 뱉으면 이게 큰일 납니다. 조심하십시오.
어디까지? 생각보다 긴 거리를. 도다리.
저희 간디 코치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인사 한마디 해주시죠.
파이팅 범수.
나 얘랑 방 쓰는데 방 못 쓰겠어.
<laughs> 왜요?
잠꼬대 겁나 무섭게 해 막.
아, 진짜요?
아씨, 귀신 들린 애처럼 막. 오늘 막 자기 살려달래 막.
코치님, 제가 핸드폰에 존경하는 이라는 표현을 쓰는 사람은 코치님밖에 없거든요. 존경하는 정민태 코치님. 근데 어제 핸드폰을 열어봤는데요.
그걸 이제 했어요?
존경하는 태양이 형이라고 핸드폰을 바꿔놨더라고요. 갑자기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걸 이제 했어요?
어?
저는 신인 때부터 했는데.
형은 신인 들어오기 전부터 했어.
저는 세계적인 사랑하는 코치님.
형 00년도 때부터 했어.
다시 타격 훈련장으로 와봤는데요. 여전히 우리 선수들이 타격 연습에 코치님의 도움을 받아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시즌 끝나고 한동안 듣기 어려웠던 경쾌한 타격음을 서산에서 듣고 있습니다. 포수조 훈련은 진짜 힘들기로 유명한데 오늘도 쉽지 않은 훈련일 것 같죠? 이제 타격 훈련까지 마무리가 됐고요. 선수들은 이제 점심을 먹으러 클럽하우스로 이동할 것 같습니다. 저와 같이 가보시죠. 아, 도다리 선수 점심 맛있게 드세요.
유튜브.
점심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뭐라고?
맛있게 드세요. <laughs> 네, 알겠어요.
맛있게 먹을게요.
맛있게 드세요.
여기 서산 맛집이야. 돈 내고 먹어.
점심 맛있게 드세요. 네.
점심 맛있게 드세요.
점심 맛있게 드세요. 점심 맛있게 드세요. 식사 맛있게 하세요. 식사 맛있게 하세요. 아니요, 이따 하려고요. 네, 선수들 식사가 얼추 끝나가지고 저도 한번 밥 먹어볼까 하는데요. 앞서 가이세키에서 자세하게 보셨죠? 서산식당에 아주 맛있는 메뉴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먹는 모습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메뉴, 오늘도 역시나 엄청납니다.
잘 먹겠습니다. 지금 막간을 이용해서 우리 서산구장을 소개를 좀 해드릴까 하는데요. 먼저 여기 앞에 보시면요. 보이시나요? 바로 여기가 클럽하우스입니다. 일단 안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제가 정말 밥을 맛있게 먹었던 우리 식당이 또 이쪽에 이 클럽하우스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2층부터 선수들이 숙소를 사용하고 있고 숙소는 조금 사적인 공간이라서 올라가 보지는 못하고 그 클럽하우스 옆에 또 굉장히 큰 실내 연습장이 마련이 돼 있어요. 클럽하우스에서 바로 실내에서 이 실내 연습장으로 이동할 수 있게 통로가 마련이 돼 있어서 우리 선수들이 언제든지 자율훈련을 하기에도 굉장히 용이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간은 12시 26분이고요. 잠시 후 12시 30분부터 이제 첫 자체 청백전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우리 선수들이 각 두 팀으로 나뉘어서 경기가 진행이 되고 지금 그라운드에서 몸을 풀고 있습니다. 청백전 오늘의 라인업입니다. 선수들 약간의 변동이 있어요. 그래서 원래는 마무리 캠프 선수들 위주로 돼 있었는데 육성군 선수들과 함께 하게 됐습니다. 드디어 자체 청백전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한화팀 대 이글스팀. 지금 주심이 따로 없군요. 마운드 뒤에서 심판을 보고 계세요. 아, 주자가 한 명 있는 상태에서 시작하는군요. 오늘의 볼보이 안영명 선수입니다. 밑에는 배트보이로 김희한 선수하고 박윤철 선수가 있어요. 오늘 불펜 피칭했던 두 선수. 이제 1이닝을 딱 보고 나니까요. 경기 방식이 필요한 상황을 이 코치님들이 세팅을 해 놓으시고 거기에 맞춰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요. 여러 가지 상황을 두고 약간 실험식으로 이 청백전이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유자혁 선수 타석에서 주자 이번에는 1, 2루 상황을 만들어 놓고 시작합니다. 번트 시도를 많이 하는 걸 보니까 번트 연습을 좀 하기 위해서 주자를 미리 배치해놓고 시작하는 것 같아요. 분위기도 풀 때는 풀고 또 잡을 때는 잡고 진지하게 이렇게 마무리 캠프에 임하고 있습니다. 우리 선수들. 네, 이렇게 한화팀 6, 이글스팀 10으로 이글스팀이 승리를 거뒀는데요. 사실 주자를 배치를 하고 한 경기라서 점수가 크게 의미가 있진 않지만 그래도 우리 선수들 재밌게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끝까지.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형 오늘 MVP 받았다.
갑자기 카메라 앞에서 잘하네. 89 듀오 같이 나오시네요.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의 심판.
예, 58.
<laughs> 이렇게 마무리 캠프의 하루 함께 해봤습니다. 오늘은 전체 미팅이 있어서 야간 훈련이 취소가 됐다고 하는데요. 매일매일 또 이글스TV 영상에서 많이 보셨겠지만 우리 선수들 정말 늦은 시간까지 땀방울 흘리고 있습니다. 아쉬웠던 시즌은 뒤로 하고 내년 시즌에는 우리 선수들의 노력으로 좀 더 좋은 성적 거둘 수 있기를 저도 기대하겠습니다. 그럼 올 시즌 진짜 진짜 마지막 브이로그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안녕!